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4월 17일 냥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먼저 선생님 또 봄이에요. 럭키 티켓 G를 줍니다. 이건 드링크를 얻는 티켓이죠. 기간은 5월 1일까지고요. 스테이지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에 가보시면 20번 깨면 이렇게 냥코 티켓도 주니까 전부 받으세요. 다음은 속편 4월 강습 풀티 조각과 레티를 줍니다. 스테이지는 여기 있는데 여기를 도전하려면 선생님 또 봄이에요 스테이지를 모두 깨야 합니다. 아차차, 부계정이라 아직 안 깨고 있었네요. 얼른 다 깨서 도전합시다. 다음은 아니 이럴수가, 지하 미궁 그랜드 어비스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보상으로 다크 캐츠아이를 얻을 수 있는 곳이죠. 기간은 5월 5일까지고요. 보상은 상위 몇 프로인가에 따라서 다음과 같습니다. 초반엔 안 쓰는 유닛 위주로 덱 구성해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적들이 뭐 나오는지 확인 가능하니 모두 도전! 다음은 전설의 퀘스트. 이건 자주 열리니까 설명 필요 없겠죠? 기간은 5월 1일까지니까 여기도 도전! 다음은 이스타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우선 수수께끼의 이스타. 여기서는 고양이 에그를 획득 가능하고요. 스테이지는 여기 있습니다. 고양이 에그 없으신 분들 꼭 얻어두세요. 이유는 잠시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각성한 고양이 에그의 습격. 스테이지는 여기 있고 여기를 깨면 고양이 에그가 삼진 가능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요게 가장 중요해요. 삼진한 고양이 에그는 천사를 100% 느리게 합니다. 법사의 본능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요걸 대신 쓰면 되겠어요. 단점이라면 단일 공격이라 나중에 법사 본능 투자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스타 강습이 열렸습니다. 스테이지는 여기 있으니까 가볍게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뽑기로는 여왕축제랑 이스타 카니발이 개최되었는데 통조림은 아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냥코 생활 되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